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 얼라이브 교회의 첫 번째 선교의 발걸음을 떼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보다 복음을 먼저 받아들였지만 지금은 소수만이 복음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 일본. 순교자의 피가 흐르는 곳이지만 복음의 뿌리가 깊게 박히지 않은 땅, 일본. 그곳을 향해 하나님이 주신 키워드, kids, 언어, international을 품고 주님이 부르시는 oita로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지켜주시고 걸음이 하나님 강한 걸음 되게 하시고 승리하는 걸음 되게 하여 주소서. 아, 모두 즐거운 시간, 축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른 새벽 공항에 모여 핑크빛 신부의 옷을 입고 우리는 태풍이 지나간 후에 푸르른 하늘을 가르고 oita로 향하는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후쿠오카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 도착해서 일본 후쿠오카에서 제일 맛있는 튀김을 먹었습니다. 부슬비를 맞으며 약 한 시간가량 waiting을 했지만 다 함께 비를 맞으니 이것 또한 낭만이었습니다. 밥을 먹은 후 늦은 오후, 기나긴 시간을 달려 저녁 늦게 oita 순복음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짐을 정리하고 기도의 집에 함께 참여하며 이 교회에 가득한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중 갑자기 아이들의 컨디션이 좋지 않음을 느꼈습니다. 이에 우리는 기도했고 중보팀에게 더욱 강력한 중보기도를 요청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기도하며 첫날 밤을 보냈습니다. 이어지는 둘째 날, 하루의 첫 시작을 예배로 열었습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며 나 자신을 비워 힘을 빼고 오직 주님만 채워지기를 간구했습니다. 오전에는 APU 대학을 방문하여 학교를 투어했습니다. 학생들이 예배하는 곳과 문화 공연장, 학교의 역사를 들으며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international을 보고 듣고 경험했습니다. 학교를 둘러본 후 APU 학생들과 함께 학교 곳곳으로 흩어져 학교와 학생들을 축복하고 예배했습니다.
Oh, we will sing your praises.
그리고 마지막에 다 함께 모여 주님을 찬양하고 에이피유에 더욱 강력한 성령의 일하심이 임하도록 기도하고 선포했습니다.
이곳이 생수의 우물이 터지는 자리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중요하게 보시는 하마콤, 하나님의 place라고 하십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은 에이피유와 오이타와 오이타 순복음교회가 그런 장소이기도 하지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장소라고 하십니다.
저녁에는 oita 순복음교회로 학생들을 초청하여 문화 공연을 했습니다. 딱지치기, face painting, 캘리그라피, 그리고 맛있는 피자까지. 여러 가지 활동도 함께하고 공연을 하며 학생들과 친밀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학생들은 준비한 공연들을 보며 너무나 기뻐하며 즐거워했습니다.
It was so, it was so good, so good, so good. I was literally holding back tears. The performances were so amazing. The music, the singing, the dancing, everything was so on point. I had a great time. I had an amazing time.
It was fantastic, awesome, gorgeous. I cannot say anything else. It was awesome. So good.
Yeah, it was beyond my expectation, especially during the uh, drama, not the drama, but like the dance and drama, when there was like Jesus and then like alcohol, yeah, and the skit.
Mm-hmm. Skit drama.
I cried. I cried so much. Oh. Yeah, thank you guys for for doing everything for us.
학생들에게 주님의 마음, 주님의 사랑이 전달되기를 바라며 간절한 마음으로 축복하며 기도했습니다. 처음 교회에 나온 두 명의 학생들을 마음껏 축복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경험하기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현지의 맛을 즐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본의 와규를 맛보며 지난 밤의 감동을 나누었고 다노우라 해변에서 여유롭게 해수욕을 즐겼습니다. 해변에서 beppu 지역을 보는데 이 땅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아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저녁 기도의 집 시간에는 세계 열방에서 모인 청년들이 각기 다른 언어로 하지만 같은 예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oita 교회의 청년들이 우리를 위해 기도해주고 서로를 위해 뜨겁게 기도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얼라이브 교회에서 기도할 때 계속 제 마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감동 주시는 성경 구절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말씀이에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육의 일로는 사람이 변화되지 않는데 성령의 이 역사는 사람을 반드시 변하게 하는 것이에요. 얼라이브 교회 통해서 살아나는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부음받고 사람이 변화되어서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것이고 확장될 것이다 하는 감동이 많습니다.
선교의 마지막 일정은 순교자의 무덤을 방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름도 빚도 없이 믿음을 위해 죽기까지 피 흘리며 순교한 순교자들. 우리도 그러한 믿음의 결단과 순종이 있는가 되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치 주님께서 눈물을 흘리시듯 하염없이 비가 쏟아졌습니다.
일본 땅에 어, 순교자가 있다는 거를 조사로만 보다가 이제 실제로 보니까 일본을 사랑하시는, 사랑했던 하나님의 마음을 좀 알 것 같고, 주님을 위해서 뿌려진 피를 우리가 이거 헛되이 흘린 피가 안 되도록, 일본이 주님의 나라가 되도록, 주님께 다시 돌아오도록 어, 기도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짧게나마 유후인에서 시간을 보낸 후 금요 연합 예배를 드렸습니다. 얼라이브와 oita 순복음교회의 예배팀이 함께 연합하여 예배할 때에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와 기름 부으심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날 출발을 앞두고 김현재 목사님께서 얼라이브 교회를 축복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 공항에서 헤어지기 전 oita 순복음교회 청년들이 기도하며 쓴 편지를 받고 마음 안에 감동을 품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각자 다양한 생각과 마음으로 시작했던 선교. 하지만 자신을 비우고 오직 주님으로 채워지는 시간. 주님만으로 채워지고 주님만으로 만족하는 시간. 나의 그물을 버려두고 하나의 몸이 되는 시간. 선교는 바로 지금부터 시작입니다.